하나님의 말씀을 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무하게 하시며 뒤집어 엎으시고 그 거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일반일 것이며 종과 상전이 일반일 것이며 비자와 가모가 일반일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일반일 것이며 체급하는 자와 채용하는 자가 일반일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일반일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아멘. 말씀 한 곳 더 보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네, 봉독하십니다. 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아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 보셨습니다. 오늘 이 저녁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시는 새 축복으로 심령의 난제를 끝내라. 하나님이 주시는 새 축복으로 심령의 난제를 끝냅시다. 자, 끝내라가 네, 오늘 주신 제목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삼 절 본문에서 지구가 혼돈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혼돈을 정리하시고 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인 심령의 난제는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아닌 오히려 예수를 믿는 종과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이처럼 사람들은 심령의 난제와 갈등을 가지고 있다가 심하면 심령의 전쟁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아멘. 자, 바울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서 네, 심령의 전쟁에 대하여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부딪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찾으셔서 함께 봉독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자, 이렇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에게는요, 성령의 소욕이 있고 또 육체를 가진 사람에게는 태어나면서 가지고 태어난 육체의 소욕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요, 내 심령의 평안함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네, 잠을 잘못 이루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평안함이 없으면 밥맛이 없는 사람, 또 아니면 다른 생각이 많은 사람, 또 찬양을 해도 얼굴이 편하지 않는 사람은요, 심령이 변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네, 심령의 문제는 자신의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예, 풍랑을 만난 배 안에서 제자들이 정신이 없을 때 예수님께서 바다와 풍랑을 꾸짖으시니 즉시 잠잠해진 것과 같이 우리의 심령의 풍랑도 주님의 말씀 한마디만 있으시면 잠잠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큰 첫 번째입니다. 자, 큰 첫 번째로는 심령의 사 대 난제를 끝내라. 자, 큰 첫 번째로는 심령의 사 대 난제를 끝내라입니다. 자, 심령의 사 대 난제를 끝내기 위해서는요, 작은 첫 번째입니다. 작은 첫 번째로 심령의 공허함을 끝내라. 자, 심령의 공허함을 끝내야 하겠습니다. 예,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셨듯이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지구는 정돈되었습니다. 마지막 때 주의 재림이 임박할 때에는 예수를 믿는 사람의 마음속에 심령의 난제가 온다는 것입니다. 네, 그로 인해서 마음이 공허하고 컬컬하고 또 답답하고 곤비해지는 것을 심령의 사 대 난제라고 합니다. 자, 말씀 듣는 이 시간 주 예수 이름으로 심령의 사 대 난제를 끝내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심령이 텅 빈 것 같고요. 또 허전한 것이 공허함입니다. 자, 이 공허함을 가지고 병원에 가보면은 갱년기일지도 몰라요. 아니면 정신과를 좀 가보시죠. 이렇게 말씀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육적인 문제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공허한 난제를 끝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 감추었던 만나를 먹어야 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 함께 봉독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네, 이렇게 감추었던 만나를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감추었던 만나라고 하면은 될 일의 말씀, 또 골수의 기름, 오래 저장한 맑은 포도주는 우리 다 공부해서 아시듯이 선지서와 요한계시록의 말씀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에 때를 따라 주시는 양식, 또 아니면 단단한 식물, 또 작은 책 요한계시록을 감추었던 만나라고 합니다. 네, 에스겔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에서는 배에다가 창자에다가 네, 채우라고 합니다. 에스겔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도 함께 봉독하십니다. 에스겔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함께 봉독하십니다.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받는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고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자, 이렇게 말씀을 심령에 채우는 방법은 어떻게 해요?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민족이 광야에서 양식이 떨어졌을 때 만나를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과 같이 이미 된 일의 말씀은 저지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로 십사 절도 우리 함께 봉독하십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십니다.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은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는 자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 자들이니라. 네, 그러기에 단단한 식물, 젖이 아닌 단단한 식물을 먹어야 합니다. 자, 그러나 심령의 공허는요, 약을 먹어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심령의 공허함과 허전함을 채우기 위해서는 술을 먹는다거나 아니면 오락을 하고 도박을 하고 또는 마약까지 하는 것인데요. 우리는 감추었던 만나를 통해서 공허함을 물러가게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자, 말씀이 채워지기 시작하면서 믿음도 생겨나고 담력도 생기고 용기도 생기고 또 자신감, 확신을 주시면 공허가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될 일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 속에 가득 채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작은 두 번째입니다. 작은 두 번째로는 컬컬한 심령의 난제를 끝내라. 자, 작은 두 번째입니다. 작은 두 번째로는 컬컬한 심령의 난제를 끝내라. 자, 우리가요, 땀을 많이 흘리고 나면 목이 마른데요. 자, 이것은 물을 마시면 해결이 되지요. 예, 물을 마셔도 해결되지 않는 영적인 컬컬함이 있습니다. 예, 이것은 성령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절대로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네, 아모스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추수하기 석 달 전에 어떤 성읍에는 비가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비가 내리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리저리 무언가 은혜를 찾는다고 찾아다니다가는 쑥물을 먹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네, 아모스 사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은 우리가 음, 한번 보고 가실까요? 자, 아모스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도 함께 봉독하십니다. 아모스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어 어떤 성읍에는 비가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음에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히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뭐라고 하십니까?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십니다. 제 말이 아니죠. 네, 그래서요, 환란 시대가 영적인 환란이 오게 되면은 내 여호와의 말씀이 없는 환란, 성령의 은혜가 끊어지는 환란이 온 것을 모르는 것이죠. 자, 미가서 오 장 칠 절로 구 절 같이 하늘로서 내리는 이슬과 단비, 성령의 생수를 받게 되면 우리의 영혼은 시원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수가성 여인이 물을 길러왔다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으로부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받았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이 있는 종들에게 이슬과 단비를 하수같이 내려주셔서 한 번만 받아도 영원히 컬컬함이 사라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작은 세 번째입니다. 작은 세 번째로는 답답한 심령의 난제를 끝내라. 자, 작은 세 번째로는 답답한 심령의 난제를 끝내라입니다. 자, 심령의 답답함은요, 흑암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밝은 곳에 있다가 어두운 곳에 가면 답답함을 느끼는 것과 같이 우리의 심령의 빛이 아닌 흑암이 가득하면 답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 육십 장 일 절로 삼 절에 영광의 빛이 비추어지게 되면 심령의 어두운 흑암이 사라지면서 심령이 환하게 밝아지고 답답했던 심령이 밝아지면서 시원하게 되니 웬만한 일도 참을 수 있고 또 견디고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령이 답답할 때 어떠한 조그만 자극이 들어오면은요, 바로 혈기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혈기는 영광의 빛이 비추어져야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 흑암을 물리치고 답답했던 심령이 밝아지면서 시원해지고 웬만한 일들은 참고 견디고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심령에 답답함이 있는 사람은 웃음이 없습니다. 네, 환경이 좋아서 나오는 웃음은 며칠 가지 않습니다. 네, 오늘 우리 목사님 누누이 뭐라고 하십니까? 네, 좋은 일이 올 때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네, 어떤 일에도 범사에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사야 삼십오 장 십 절 말씀을 보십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봉독하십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네, 심령이 밝아져야 표정도 밝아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역사를 통해서야만이 심령의 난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작은 네 번째입니다. 자, 작은 네 번째로는 곤고하고 곤비한 심령의 난제를 끝내라. 자, 곤고하고 곤비한 심령의 난제를 끝내야 하겠습니다. 자, 곤고하고 곤비한 것은요, 영적 의욕을 상실한 것입니다. 자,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재미가 없어지고 의욕도 상실되고 자존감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은 곤고하고 곤비한 심령의 난제를 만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영적 의욕이 사라지면요, 설거지도 못해요. 밥도 못해요. 네, 네, 그 영적 의욕도 이제 사라지면 무서운 현상인 것입니다. 자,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에서는 여호와를 앙망하게 하고 여호와로부터 새 힘을 주시면 곤고하고 곤비한 곳에서 일어서게 하십니다. 아멘. 엘리야가 로뎀 나무 밑에서 죽고자 할 때 하나님이 힘을 주셨기에 일어나서 달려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무엇 때문에 의욕을 상실하고 계십니까? 네, 빈자리가 너무 많아서 의욕이 상실됐습니까? 자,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사 절에서는 능히 셀 수 없는 사람 흰무리를 구원하신다고 하는데, 우리 시간 관계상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만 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네, 구원하심이 누구한테 있다고 합니까? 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십니다. 자, 물질이 없어서 의욕을 상실하셨습니까? 자, 우리 이사야 사십오 장 삼 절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이사야 사십오 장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서 너로 너를 지명하여 부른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자, 이렇게 지명하신 종에게 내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서 너로 너를 지명하여 부른 자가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 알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지명하신 기업과 지명하신 제단에 큰 물질을 주시는데요. 물질을 주어서 희색을 바라게 하신다고 하고 계시니, 예수님은 네, 하나님의 말씀은 네, 약속에 철저하신 분이십니다. 네, 주신다고 하시면 주시죠. 네, 우리 주의 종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어느 날 이렇게 희색이 발에서 입이 이렇게 된 음, 분을 보시면 뭐가 왔다고요? 왔구나, 큰 물질, 그런다는 것이죠. 네, 우리도 희색을 바랄 때가 있습니다. 자, 큰 두 번째입니다. 자, 큰 두 번째로는 심령의 전쟁을 끝내라. 자, 큰 두 번째로는 심령의 전쟁을 끝내라입니다. 자, 심령의 전쟁은요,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부딪힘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이사야 사 장 사 절 같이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이 내려와서 우리들에게 있는 육체의 소욕을 없애줌으로 심령의 전쟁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육체의 소욕이 죽어지게 되고 인간에게는 욕구와 욕심이 죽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이 육체의 소욕을 멸하여 주시면 욕심이 죽여지게 되고 또 안목의 정욕과 인간의 정욕이 사라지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도 욕심 때문이고 또 심령이 평안하지 못한 것도 욕심 때문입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우리들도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도 행여 욕심에, 욕심으로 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욕심을 내려놓고 사리사욕은 물론이고 자신의 유익만을 위한 삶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전쟁을 끝내는 은혜는 전쟁을 끝내는 말씀으로 이사야 이 장 사 절 말씀에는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전, 서로 네, 치지 아니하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라 하고 있고, 또 미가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 사람으로서 미가서 사 장 삼 절에서도 미가 선지자도 전쟁을 끝내는 말씀과 들어 말씀과 진리가 들어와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않는 말씀과 함께 야곱의 도를 통해서 천년 왕국을 이루시는 말씀과 진리인 이 될 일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심령의 전쟁이 끝이 나고 진정한 안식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이십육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자, 이사야 이십육 장 이 절로 삼 절에서는 심지가 견고한 신앙이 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령의 난제와 전쟁이 있는 사람은요, 마음을 종잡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심지가 견고한 신앙을 말씀과 진리로 뿌리를 단단하게 내리게 하시면 흔들리지도 동요되지도 않는 네, 그러한 신앙을 우리가 소유하게 될진데, 그러한 신앙을 가지게 되면 본인이 말한 것은 책임지고 또 약속을 지키는 사람으로 여호와께서 만드십니다. 그래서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약속도 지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심령에 견고한 뿌리를 내리고 웬만한 일에 흔들리지도 동요되지도 않는 견고한 신앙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바로 그러한 사람에게는 심령의 전쟁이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요한계시록 십일 장 네, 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음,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이렇게 사도 요한은 심령의 성전을 이루라고 하고 계십니다. 예, 될 일의 말씀과 진리가 우리 심령에 들어와서 운동하고 역사하게 되면 육체의 소욕을 몰아내고 성령의 소욕이 자리 잡게 될 때 우리들의 심령의 성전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심령의 성전에 대한 말씀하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과 스가랴서 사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 같은 금촛대 교회를 심령의 성전으로 이루게 하십니다. 그래서 지팡이 같은 갈대로 측량하여서 측량을 받은 종에게 두 증인의 권세를 주어서 사람을 살리도록 하나님의 인을 이마에 치시고 추수하는 종으로 쓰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심령의 난제와 전쟁을 끝내면 심령의 안정된 처소를 이루게 됩니다. 자, 그런 사람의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치시고 또 심령의 성전을 이루고 또 입에다는 말씀을 주셔서 몸의 회복까지 주시고 생활의 물질까지 주셔서 복음의 기호를 세우는데 앞장서게 하시니 그 종으로 유다 지파 일만 이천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심령의 안정을 이루고 될 일의 말씀을 쫓아가라. 심령의 안정을 이루고 될 일의 말씀을 쫓아갑시다. 기도드리십니다.
할렐루야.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늘의 하나님, 저희들을 보호하시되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보호하여 주셨다가 이 저녁 금요 저녁 예배로 불러주시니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하늘의 하나님, 우리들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심령의 난제와 심령의 전쟁을 끝을 내야 하겠는데요. 우리들에게 그 어떠한 심령의 풍랑도 주님의 말씀 한마디만 있으면 잠잠해질 것을 믿사오니 모든 심령의 난제를 감추었던 만나로 골수의 기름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공허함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시대 따라 주시는 이슬과 단비의 은혜를 계속 계속 부어주셔서 곤고하고 곤, 곤비한 심령의 문제까지 새 힘 주셔서 깨끗하게 사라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린 손길 있습니다. 감사 예물과 또 일천 번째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여호와여, 이 예물 여호와가 받아 주시옵시고 그 중심 받아 주시옵시고 그 마음의 소원대로 형통함으로 이루어 주시옵시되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 난제 우리들에게 새 힘 주셔서 깨끗하게 심령의 공허함과 컬컬함과 답답함과 곤고함 곤비함 모두 사라지게 하여 주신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